안녕하십니까. 땅콩나라의 공주 김깡꽁이라고 합니다. 백성분들은 잘 지내셨는지요? 어, 감사합니다, 설기백성. 아닙니다, 사부백성. 너무 애를 혼내지 마기나. 그래, 좋다. 내가 기꺼이 말하지. 아. 어마마마께서는 허락을 안 하십니다, 백성분들. 네, 그래도 백성분들을 생각하면 소통을 너무 하고 싶은데 어찌하겠습니까? 지금 뭐 하는 게냐? 어, 어마마마? 아무것도 아닙니다. 아니, 이게 뭐가 아니야. 너 이리 와. 잠시 후. 아니, 어마마마, 대체 뭐가 안 된다는 말씀입니까? 넌 그냥 다 안 된다. 그딴 건 대체 왜 하는 게냐? 네? 어마마마는 지금 저에게 관심 일도 안 주셨어요. 그동안. 근데 소통을 하니까 훨 낫더라고요. 어마마마가 아세요? 어마마마가 아시냐고요? 그동안 저 공주라는 신분 때문에 친구도 없이 자랐어요. 제가 혼자 잘 논다고요? 아니에요. 힘들었어요. 맨날 창문 밖을 보면 애들이 학교 가는 것을 보고 저 집에서 항상 공부했죠. 왜 이렇게 큰 놀이터를 나 혼자밖에 안 놀아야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혼자서 할 수 있는 것도 없는데 말이죠. 널 좋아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. 근데 왜 소통을 하라는 것이지? 네? 대체 왜 절 좋아해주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것이지요? 엄마마 때문에 상처받기 싫으니 나가주세요. 어머머머, 얘 말하는 것 좀 봐. 그래, 나간다, 나가. 다음엔 아버지가 들어올 게다.
야, 어디서 국민들과 소통을 하려 해.
공주 신분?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. 그러니 제발 저에게 압박감, 부담 좀 주시지 마시라고요.
뭐? 네 자리를 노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공주 자리라고.
세계에서 가장 좋은 자리가 뭐요? 행복하지도 않고 국민들 앞에서 가식 떠는 그 자리가 좋다고요?
그래, 관둬라, 관둬!
하지만 다음날 다른 나라가 땅콩 나라를 침략해 깡꽁이는 납치가 되고 가족들은 깡꽁이의 빈자리를 심하게 느끼게 된다.